안녕하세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엘엔에프입니다. 어제 그동안 급등세가 이어져 오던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등 하락폭이 상당히 컸죠. 코스피 코스닥이 엄청 급락을 했었습니다. 그 여파로 이 차 전지 섹터에서 오늘도 하락이 강하게 나왔고요. 그런데 왜 이 차 전지 양극재 종목을 추천하냐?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에 앞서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다면 배너 상담 번호로 문자 문의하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문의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무료 히든 종목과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문자 한 통 넣어주세요. 히든 종목은 일반인들이 수집하기 어려운 고급 정보를 이용하여 발굴한 종목이라서 급등세가 빠르게 나와줄 종목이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엘엔에프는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할 때 수혜를 아예 못 받았던 종목입니다. 주가 상승폭이 미미했었고 같은 이 차 전지 양극재 섹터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였으니깐요. 그런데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이 조정이 나오니까 같이 빠진다. 이건 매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하락 조정을 빌미 삼아 매수를 진행해서 모아간다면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상승폭이 매우 가파를 겁니다. 그 전에 엘엔에프만 왜 철저히 왕따를 당하면서 주가 상승폭이 없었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엘엔에프는 에코프로, 포스코와 다르게 원재료 내재화가 늦었던 기업입니다. 양극재의 재료 중 가장 중요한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등 내재화가 안 되어 있어서 그동안 디스카운트를 받아왔었죠. 기사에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조 원을 투자해 양극재 value chain 수직 계열화에 나선다며 발표를 했습니다. 경쟁사 대비 가장 큰 주가 할인 요소였던 이슈가 해소되면서 각 증권사마다 목표가를 상향하는 등 이슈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늘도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주들은 하락이 강했지만 엘엔에프는 그동안 오른 폭이 적어서 하락도 제한됐습니다. 에코프로, 포스코 그룹주들은 이미 급등이 나온 후라서 지금 당장 양극재 관련 종목을 신규 매수할 만한 게 없을 겁니다. 지금 신규로 금양 같은 폭등주 매수하실 건가요? 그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입니다. 하지만 엘엔에프는 부담 없는 자리라서 이렇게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이 차 전지 섹터가 조정세가 이어진다면 엘엔에프도 상승이 제한될 수 있지만 단기가 아닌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해서 매수한다면 꾸준한 수익 올릴 수 있으실 겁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참여 가능합니다. 내가 주식 공부를 전문적으로 배워보고 싶은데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 종목 발굴이 너무 힘들어서 무슨 종목을 사야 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모두 환영입니다. 고급 정보를 바탕으로 공유해드리겠으며 무료 히든 종목과 함께 주식 공부를 도와드리는 무료 카톡 방까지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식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기회고 주식시장에서 돈 벌어갈 수 있는 노하우 전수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특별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투자 포인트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엘엔에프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양극재를 납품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테슬라의 파우치형 배터리를 납품하고 있는 거 아시죠?
엘지에너지솔루션을 거쳐서 납품을 했지만 이제는 테슬라에 직납을 합니다. 테슬라의 양극재 직납 규모는 사조 원에 육박합니다. 본격적인 공급은 내년 일 분기로 예정되어 있어서 시간은 조금 남았지만 주식은 항상 육 개월 전부터 선반영하는 거 다들 아시죠? 지금이 딱 육 개월 정도 남은 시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더욱 추천을 드리는 거고 양극재를 테슬라의 사조 원 직납은 국내에서 처음일 겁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사이버 트럭 양산하려 하는 거 아시죠? 그렇다면 양극재 수요는 더 늘어날 거라 엘엔에프가 추가 수혜 가능성이 높습니다. 양극재 원자재 가격도 이 분기에 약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하반기부터는 원자재 가격 하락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엘엔에프를 긍정적으로 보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최근에 양극재 관련주들이 폭등하면서 놓치고 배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엘엔에프 매수하시면 됩니다. 차라리 최근에 상승폭이 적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이의 금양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기업입니다. 실제로 엘엔에프 이 분기 실적이 곧 발표가 될 텐데 이번 실적에서 예상치를 상회하는 결과가 나온다면 삼, 사 분기에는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 기대감이 있고 지금 당장 모아가는 식으로 매수하신다면 연말 즈음에는 계좌의 수익률이 최소 오십 퍼센트는 찍혀 있을 거예요. 이상 엘엔에프 분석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으로 전달하다 보니 최대한 엑기스만 요약해서 전달드렸습니다. 더 자세히 분석을 듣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 특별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무료 히든 종목과 종목 상담까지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배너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주식 인생이 확 달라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 도와드릴 테니 믿고 연락 한 번만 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